Yaman, 거스트입니다. 인트로를 만들어 봤는데 괜찮은가 모르겠네요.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벌써 구독자가 백 명이 머지않았네요. 참 무대포로 시작한 유튜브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굉장히 뿌듯하고 또 기쁘네요. 앞으로 영상은 월요일과 금요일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유튜브에만 치중하고 싶지만 뭐 원래 하던 것도 있고 이것저것 병행하려다 보니 그게 좀 어렵네요. 그래도 항상 최선을 다할 테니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화판에 파스넷 색연필로 눈을 그려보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십시오. Yaman.